안녕하세요, 박쥐입니다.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녹 서버가 오픈하고 꽤 많은 지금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뭐 메이저 비제이 분들도 오시고 그리고 저도 참여하고 있고 해서 이녹 서버에 좀 관심을 가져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뉴비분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어요. 거기에 아키에이지워를 해봤으나 다시 복귀했고 또는 아직도 초보 수준에 머물러 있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이벤트를 하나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키에이지워 키보드가 있습니다. 게이밍 키보드인데요. 여기에 아키에이지워 키캡도 있고 굉장히 고가의 키보드라고 합니다. 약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정도 하는 키보드라고 하니까 이거를 지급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글 기프트 카드 삼만 원권을 지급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은 뭐냐? 제가 지금 올리는 이 영상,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 댓글에 참여해주신 분들을 카카오 게임즈에서 추첨한 다음 당첨자를 선정할 겁니다. 이 영상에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세요. 내용은 아무거나 올리셔도 돼요. 뭐 아키에이지워를 응원한다, 또는 뭐 박쥐 응원한다. 일단 기본적인 게임 내용이나 전체적인 흐름은 제가 올려놓은 영상들이 많거든요. 제 본문에도 영상들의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가셔서 보시고 게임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이해하고 보시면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이 아키에이지워 게임 자체를 제가 일 년 반 정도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재밌는 게임입니다. 최근에 운영도 굉장히 잘 하고 있어서 유저들의 불만도 많이 줄어들어 있고요. 여러모로 이 게임에 대해서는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공격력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잖아요. 공격력을 어떻게 업그레이드 해요? 라고 합니다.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딜을 어떻게 올려요? 방어력을 어떻게 올려요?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를 좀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컬렉션입니다. 컬렉션 들어가셔서 전 지금 여기 체크해 놓은 것들이 방어력 중심인데, 공격에 들어가셔서 일반, 편하게 보시려면 지금 현재 가장 대세인 클래스는 파괴자죠. 파괴자 클래스도 많을 거고요. 힘을 클릭하시고 무기 공격력, 일반 공격력은 다음에 하셔도 돼요. 모든 공격력, 그 다음에 근접 공격력 이렇게 클릭하시고 밑으로 쭉 내려가세요. 명중은 다음에 얘기할게요. 지금 공격력을 올리는 방법이잖아요. 쭉 내려가시고 피브이이 추가 피해, 추가 피해, 그리고 관통 피해. 관통 피해는 피브이피에 특화된 데미지인데 몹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관통 피해를 체크하시고 근접 치명타 시 추가 피해, 치명타 시 추가 피해, 불꽃, 파도, 돌풍, 바위, 번개, 이것들이 속성 피해인데 몬스터 속성에 따라서 추가적인 피해가 들어갈 수도 있는 데미지입니다. 지금 몬스터 속성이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은데 뭐 나중에 더 활성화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데미지들을 증폭시켜주는 불꽃 증폭, 파도 증폭, 돌풍 증폭, 바위 증폭, 번개 증폭, 피해 감소 무시는 피브이피에 쓰이는 겁니다. 무시하셔도 됩니다. 요 정도 체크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비어있는 것들 중에 여기를 클릭하면 가격을 알 수 있거든요. 요 가격들이 싼 거 중심으로 하시면 됩니다. 싼 거 중심으로. 싼 거 중심으로 하시면 되고, 데미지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만 보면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좀 더 올라가면 여기서 무기 공격력 증폭, 일반 공격력 증폭, 기술 공격력 증폭, 그리고 치명타 피해 증폭을 클릭해 줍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데미지가 가장 많이 올라가는 건 일반 공격력 증폭입니다. 증폭에서는 그래요. 아까 위에 말씀드린 것 중에서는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게 무기 공격력입니다. 무기 공격력 다음이 모든 공격력, 그 다음이 추가 피해랑 속성 피해입니다. 자, 그 다음은 방어력입니다. 방어력은 왼쪽 상단에 방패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이 방패 모양의 방어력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회피할 확률입니다. 몬스터나 상대방으로부터 회피할 수 있는 확률인데, 그 회피 확률에 대해서는 제가 정리한 영상이 있습니다. 또 여기 링크가 있으니까 찾아 들어가서 어느 정도 명방 차이가 나야 회피가 많이 뜨-, 뜨는지 시-, 실제로 실험한 영상이 있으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방어력은 어떻게 올리냐? 기본적으로 컬렉션이에요. 컬렉션. 초기화하시고 방어에 들어가시면 방어력이 있습니다. 방어력. 그러면 몬스터 대상으로만 한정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방어력, 그 다음에 일반 공격 방어력, 기술 공격 방어력, 피브이이 방어력, 그 다음 모든 회피, 근접, 원거리, 마법 회피입니다. 그리고 회피는 회피 일당 방어가 약 이에서 삼 정도 됩니다. 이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실험 영상을 보시면 대략적으로 알 수 있어요. 이 정도 하시고 피해 감소도 중요합니다. 몬스터 사냥할 때 피해 감소는 일단은 내가 회피를 하면 의미가 없는 스탯입니다. 하지만 내가 사냥하는 곳이 모든 회피가 뜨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몇 대씩 맞아야 되는데 그때 아프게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피해 감소를 올려주셔야 됩니다. 피해 감소율은 다른 얘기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별자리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두 개가 다 해당하는 거예요. 별자리를 보시면 신, 영웅, 변화, 태초, 구원, 운명, 석양, 방황이 있는데요. 여기서 기본적으로 올릴 수, 기본적으로 싸게 올릴 수 있는 게 신이랑 영웅입니다. 신이랑 영웅 이쪽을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좀 비싸니까 기본적으로 삼 단계까지만 올리시면 됩니다. 만약 패키지를 모두 구매하셨다면 전체 단계를 삼 단계까지는 무난하게 찍으실 거예요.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갈 때 조금씩 비싸집니다. 보시면 방황 스탯이 가-, 가장 비싼데요. 얘가 가치가 굉장히 높긴 합니다. 데미지랑 방어력을 올려주기 때문인데요. 각 단계별로 방어력을 조금씩 올려줍니다. 그리고 마법 부여가 있는데요. 이것도 공격력이랑 방어력에 모두 해당하는 겁니다. 아이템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부여할 수 있는 수치들이 있습니다.
이 캐시 악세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을, 부, 방어력을 부여할 수 있어요. 방어력이 이조. 마법 부여로는 일에서 이까지가 나옵니다. 여기 마법 부여를 해주셔야지 방어력을 올릴 수 있어요. 이 캐시 악세가 구 강이 되면 삼 단계 옵션이 활성화됩니다. 그러면 마법 부여를 세 개 할 수 있는데요. 세 번째 옵션에 방어력을 또 붙일 수 있습니다. 캐시 악세를 구 강 이상 만들면 방어력을 굉장히 많이 올릴 수 있습니다. 확률은 굉장히 뭐 뚫어내야겠죠. 그리고 방어력에, 방어구에는 기본적으로 세 개를 붙일 수 있습니다. 여기 최대 방어력이 사까지 붙고 정말 많이 붙이면 육까지 붙는데 지금 현재 이녹 서버에서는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합니다. 그건, 그거는 여기 동대륙 주화에 들어가면 호라의 장비 마법 부여석이라는 게 있는데요. 지금은 동대륙 주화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를 사용하면 육까지 붙일 수 있어요. 근데 굉장히 비싼 주화이기 때문에 영웅템에 바르면 안 되겠죠. 나중에 좀 시간이 많이 지나서 얻을 전설 아이템에 호라의 마법 주문서를 쓰는 겁니다. 그렇게 마법 부여를 해서 방어력을 굉장히 많이 올릴 수 있고요. 이렇게 방삼까지, 기본적으로 방삼까지 붙여주면 좋아요. 근데 신서버라서 장비 마법 부여석이 좀 비싼 편입니다. 백 다이아, 백에서 한 삼백 다이아, 사백 다이아 왔다 갔다 해요. 지금 현재는 기본적으로 방 이만 붙이고 나머지는 거래소에 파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거래소로 알아서 다 사주시는 형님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스펙업을 말씀드렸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죠. 다이아를 어떻게 벌어요? 라는 건데, 사실 이녹 서버 같은 경우에는 신서버고 사람들이 거래소를 굉장히 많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컬렉션 같은 것들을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래소, 잠깐 정산. 이게 또 팔렸네요. 저는 좀 운이 좋게 거래소에서 좀 판매를 좀 많이 했어요. 영웅템부터 시작해서 템물로 영웅템을 좀 많이 얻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산 내역이 십육만 정도 되네요. 지금 팔린 것들 보면 비싼 것들이 많죠. 고강으로 가면 갈수록 굉장히 비싼 다이아를 받고 팔 수 있습니다. 뭐 피해 보호 이런 건 굉장히 비싸겠죠. 그래서 신서버에서 다이아 벌 수 있는 기회가 많기 때문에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 시간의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신서버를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일단 다이아 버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어느 정도 캐릭의 구색을 갖췄다, 그냥 좀 입문 패키지와 같은 것들 정도만 샀다 라고 하면 곤신전이나 그 다음에 칼바람 폐광 정도는 사냥하실 수 있으세요. 마리아노플, 그리고 긴모래톱. 긴모래톱은 조금 빡세긴 한데 그렇게 뚫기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긴모래톱까지 해서 사냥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사냥터에서 지금 이녹 서버가 골드 두 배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골드가 모입니다. 이렇게 이 골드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많습니다. 일단 사냥터에서 골드를 모으세요. 최대한 골드를 모으시고 컬렉션에 쓸 그 템 말고는 여기 소원을 들어가서 물방울을 만들어줍니다. 초록색 물방울입니다. 초록색 물방울. 이 초록색 물방울로 갈아주는 게 중요해요. 이 물방울로 뭘 하냐, 희귀템으로 바꾸면 됩니다. 여기 고급 희귀 부적이 있잖아요. 고급에서 희귀 부적까지 나온다는 거거든요. 골드는 굉장히 비싸요. 근데 나중 되면 골드가 좀 남아 돌거든요. 특히 다이아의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골드가 남는데 할 게 없을 겁니다. 왜냐면 요랜드 같은 것들이 비쌀 거잖아요. 파템이 비쌀 거다. 그래서 파템을 사서 이 파란색 물방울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어렵죠. 그래서 사냥터에서 많이 떨어지는 초록색 템을 여기 물방울로 추출한 다음에 이렇게 소원 빌기를 하는 겁니다. 요 확률이 녹색 물방울이 파템 나올 확률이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삼십삼 퍼센트라서 세 번 중에 한 번은 나와요. 통계상으로. 이렇게 하면 초록색 템이 나옵니다. 고급에서 희귀키 이렇게 하면 초록색 템이 나오고, 아직 한 번 남았죠. 최근 들어 소원이 잘 안 되네요, 형님들. 자, 돛 하면 이렇게 초록색 템이 나오고, 자, 그 다음에 고급 희귀 속옷 하면 이렇게 초록색 템이 나옵니다. 고급 희귀 망토가 있잖아요. 요걸 누르면 이렇게 초록색 템이 나옵니다. 그 다음 고급 희귀 돛 누르면 초록색 템이 나오고요. 이게 지금, 야, 잘라와. 다시 하자. 이렇게 하시다 보면 이게 자주 나옵니다. 확률이 높아요. 어, 나올 확률이 아니라 이 메뉴판에 고급에서 희귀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은거의 부족도 나오고요. 사실 은거의 부족이 좀 필요했습니다. 자, 청동 바위산 적속타령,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템이죠. 고급에서 희귀 벨트 누르면 기사의 요대가 나오고요. 고급 희귀 적재함을 누르면 이렇게 초록색 에노아식 굉장히 좋은 템이 나왔죠. 자, 고급 희귀총 이걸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누르면 지평선의 흔적, 저거는 거의 컬렉의 필수템입니다. 고급에서 희귀 하이 이걸 누르면 제가 확률을 한번 다시 확인해 봐야겠는데요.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자, 고급에서 희귀 투구 누르면 이렇게 무명 병사의 투구가 나오고요. 고급에서 희귀 선수상을 누르면 청동 눈사자상. 자, 희귀 적재함 이거 참을 수 없죠. 자, 이렇게 에노아식 강철 상자. 근데 형님들, 제가 이때까지 이렇게 해왔거든요. 해왔는데 지금 녹화를 누른 거 아는지 이거 왜 이러는 거죠? 잠시만요. 제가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비하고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고급에서 희귀 속옷 이렇게 하면 딱 푸른 바다의 속옷이 나오고, 이제 한 번이죠. 이제 한 번이에요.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이렇게 누르면 청동바위산 적송돛대. 자, 두 번째죠. 이제 마지막 한 번입니다. 삼십 퍼센트의 확률을 수렴해야 돼요. 자, 요렇게 바람의 가시, 그 다음에 고급 희귀 단검 누르면 그림자 가위. 이거 컬렉 못 참죠. 자, 요 불빛이 들어왔는데요. 그래서 파란색 테두리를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파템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파템이 나오면 어떡하냐. 나와서 컬렉템을 확인해 봅니다. 컬렉템에 있는지 확인을 해봐요. 내가 지금 뽑은 게, 지금 제가 지금 뽑은 것들이 굉장히 다 쓸모가 있는 것들이죠. 기절적중, 뭐 지금 현재는 중요하지 않지만 옛날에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좌초적중, 원거리 치명타 시 추가 피해, 굉장히 중요하죠. 자, 생명의 자연회복, 이거는 없으면 안 되는 템입니다. 함선 추가 피해, 만약에 배를 띄운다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죠. 함선 방어력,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피해 감소까지 했고, 이 기타 등등 여기 강화가 안 돼 있는 것들은 강화를 하시면 됩니다. 칠 강이니까 이건 뭐 또 금방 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칠 강을 아주 쉽게 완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기 공격력 일을 이렇게 확보를 삼십 퍼센트 했네요. 나머지들도 똑같아요. 이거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시다 보면 저런 템들이 나오거든요. 양손 둔기 있잖아요. 이런 것들 한 번이죠. 두 번. 또 이렇게 바로 파란색 템이 나오죠. 마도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럴 때도 있습니다. 아, 아까도 그랬구나. 자, 고급에서 희귀 하이 에아나드 사서의 경갑. 이거는 지금 농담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얘는 얻기 힘듭니다. 도서관에 가서 사냥을 해야 돼요. 도서관에서도 좀 몬스터 레벨이 높은 곳에서 사냥을 해야 얻을 수 있는 경갑입니다. 세 번. 사실 뭐 세 번 안에 안 나올 수도 있죠. 확률이란 게 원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네 번째에 나온다. 그럼 다섯 번째 바로 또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제피 코끼리의 망토. 이렇게 파란색 템을 확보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팁입니다. 상점에 들어가시면 교환소가 있습니다. 여기서 골드로 아이템들을 살 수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이 정원의 조각입니다. 정원의 조각을 매일 열두 개씩 팔고 있는데 이 열두 개씩 파는 걸 한 이십 일 정도 모으면, 한 달 정도죠. 모으면 이백 개 넘게 모을 수 있죠. 그러면 제작 기술책, 지금 현재 양손, 양손 둔기 많이 하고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징벌의 파도, 여기 파멸의 전조라는 게 있잖아요. 파멸의 전조가 삼 초 동안 상태 이상 면역 효과를 부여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스킬이거든요. 그리고 피해 폭풍. 피해 폭풍은 피바람 기술이 강화되는데 생명력 회복 추가입니다. 사냥할 때 유지력이 굉장히 올라가겠죠. 요런 것들을 얻으려면 봉인된 스킬 북이 있고, 봉인된 스킬 북을 해금하는 겁니다. 이렇게 십 퍼센트 확률로. 십 퍼센트 확률로 풀면, 푸는 걸 성공하면 굉장히 비싸게 파실 수 있어요. 이게 지금은 도서관이 열린 지 얼마 안 돼서, 도서관 들어갈 수 있는 레벨이 풀린 지 얼마 안 돼서 얻기가 힘든 스킬 북이지만 가격은 계속 내려갈 거예요. 그러면 이 정원의 조각을 모은 다음에 모은 정원의 조각으로 이걸 풀어본 다음 해금이 성공을 하면 비싸게 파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골드로 살 수 있는 저 정원의 조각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뉴비분들을 위한 가이드를 좀 드려봤는데요. 사실 게임에 대한 이해도나 시스템 설명은 제가 앞에서 한 영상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또 말씀드리는 건 중복이기 때문에 밑에 링크를 보시고 한번 쭉 자세히 들어보시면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제가 아키에이지 워에서 모르는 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라이브 할 때 오셔서 물어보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고 있고, 만약에 내 캐릭이 지금 잘 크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한테 의뢰를 주십시오. 그럼 제가 캐릭이 어떻게 크면 좋을지, 다이아가 충분히 확보되어 있다면 컬렉션도 대신해 드리고 그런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